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에 있어서 비트겟 사용하는 방법과 회원가입할 때 제가 코드를 하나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그 코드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과 더불어서 이십 퍼센트 페이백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정말 유용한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 드리고 있는 혜택들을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피씨 기준이고 모바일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이메일과 모바일 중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을 진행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하는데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세 개 체크해 주시고 referral code까지 확인을 해서 Create Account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 같은 사진 세 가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서 회원가입을 완료해 주시면 되는데 케이와이씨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비트겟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접속해 주셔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입력을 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보시면 verify 버튼이 보이실 텐데 이 버튼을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시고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도록 할 텐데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Continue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페이지가 나오는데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름까지 입력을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한 다음에 사진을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분증 앞면부터 사진을 찍고 업로드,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Enable Camera 눌러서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고요. 케이와이씨 인증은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오른쪽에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오티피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오티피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시면 숫자 여섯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은 끝나게 되었고요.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겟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입금부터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거래소를 사용을 해서 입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이란 코인을 사용해 볼 텐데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코인을 입금하기 위해 비트겟의 지갑 주소부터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을 눌러주시고 Deposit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상단 코인 검색하는 창에다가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트워크는 하나 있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요. 큐알코드 밑에 있는 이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업비트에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말고 빗썸이나 다른 국내 거래소를 쓰셔도 무방한데 업비트로 들어오셨다면 거래소에 접속을 해서 우측 상단 코인을 검색하는 곳에다가 티알엑스 혹은 트론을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세요. 매수창에 원하시는 만큼 매수를 하신 다음에 완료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입출금 탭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좌측에 보유하고 있는 트론을 클릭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주시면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다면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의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비트겟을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제부터 매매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 트론을 기본 통화인 유에스디티 테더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스팟을 차례대로 선택을 해주시면 코인을 사고 파실 수가 있는데요. 이 페이지는 현물 거래하는 페이지이고 주식처럼 사고 팔기만 하실 분들은 여기서 매매를 진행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클릭을 해주시면 여러가지의 코인이 나오는데요. 우리는 트론 코인을 팔아서 유에스디티로 바꿔야 하기 때문에 검색란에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서 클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buy와 셀 중에 저희는 팔아야 하니까 셀 눌러주시고요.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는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코인을 파는 것이고 마켓은 지금 시장가로 바로 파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마켓 누르신 다음에 밑에 있는 이 원으로 비중을 설정해 주시고 sell 티알엑스 눌러주시게 되면 트론이 테더로 바뀌게 됩니다. 현물 거래를 통해 트론을 테더로 바꿔주었다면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선 좌측 상단에 퓨처 트레이딩을 눌러주시고 유에스디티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우측 상단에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From Spot에서 to 유에스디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유에스디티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우측에 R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현물 계좌에서 선물 계좌로 성공적으로 옮기셨다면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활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이 사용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 텐데 마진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이나 시장가와 지정가 매매, 롱과 숏포지션 차이는 제가 차트를 설정하고 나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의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을 눌러보시면 여러가지의 코인 중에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 바로 밑에는 원하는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그래프 모양을 눌러주시면 보조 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 많은 지표 중에 저희가 사용하는 지표는 몇 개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패턴을 그리기 위해 사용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선 모양을 클릭을 하셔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연결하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휴지통 모양 눌러서 삭제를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둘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투자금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원하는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현물 거래와 마찬가지로 limit과 마켓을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하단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럼 하단에 저희가 진입한 포지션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Average price는 평균 가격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 가격을 의미를 하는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세팅을 해서 해당 가격이 도달하면 자동으로 포지션이 종료가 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full position 티피에스엘 밑에 있는 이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나오는 팝업에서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셔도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하단에 close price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종료를 해주시거나 flash close 눌러서 시장가로 종료를 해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종료하는 법까지 배워보았고요. 이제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매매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셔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아무 트레이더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프로필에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에 이 사람의 알오아이와 승률, 수익 금액 등 여러가지 지표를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오더 눌러보시면 여러가지 주문 이력들이 나오는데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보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investment 부분에는 원하시는 투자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More Settings 눌러주시면 추가적인 세팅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상단에 Copy Trading Pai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Select All 버튼 눌러서 해제해 주신 다음에 원하는 코인만을 선택을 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리스크 매니지먼트 눌러보시면 stop loss와 take profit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maximum copy에는 자신의 자산 중에 얼마까지 투자를 하실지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버리지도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밑에 있는 것을 눌러주시면 레버리지 부분에 세 가지의 세팅 값이 있습니다.
Follow Trader Leverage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Fixed Leverage는 이 카피 트레이딩 할 때 사용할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Customize Leverage를 눌러보시게 되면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각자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다 완료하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알려드리는 이유를 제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복리 계산기라는 자료인데요. 저희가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일 년 동안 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되더라도 일 년 뒤에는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을 버실 수가 있게 됩니다. 카피 트레이딩은 저희가 직접 거래를 하지 않고 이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가니까 좋은 수익률을 내고 승률이 좋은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된다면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리고 있고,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최대한 수수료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